안녕하세요. 낭만수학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칠 년 중등부 KMO 일 차 십 번 문제를 함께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떠세요? 이제 어, 고삼들 개학하고 어, 이제 개학 분위기가 물씬 풍겨나는 것 같아. 어우, 한 삼 개월 정도, 예, 실컷 노셨던 학생들은 이제 큰일 났다, 이제. 어? 학교 가게 되면 또 적응하는데 오래 걸리고. 그죠? 어. 그래서 평소 때 지금 삼 개월 놀 동안 꾸준히 공부하셨던, 자기 루틴대로 꾸준히 공부하셨던 학생들은 상당히 유리할 거야. 아이고, 이제 걱정되네, 이제 애들. 에이, 그래도 잘 하겠죠, 그죠? 어. 힘내서 잘 하겠지, 뭐. 화이팅! 됐죠? 자, 우선 십 번 문제는 다음 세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양의 정수의 순서상 개수를 구하란데, 문제는 정말 단순합니다. 됐죠? 어. 자, 그래서 이런 문제들 많이 풀어보셔서 아실 거지만 기본적으로 키포인트가 뭐야? A, B, C, D 중에서 누군가 하나 잡아서 걔의 범위를 구해주면은 노가다를 좀 더 체계적으로 할 수 있다. Wow, get it. 뭐 이런 이야기잖아. 그죠? 뭐 천재성이 다분해서 다른 방식이나 다른 이론들을 통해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학생들은 그렇게 가면 되고요. 자, 우리는 서민이잖아, 서민. 그죠? 어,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빨리빨리 못하기 때문에 가장 단순하게 노동을 택하는 거지. 그런데 노동을 택할 때 체계적으로 하기 위해서 최소한의 이성적인 사고방식은 하셔야 된다라는 거 아니야. Wow, get it. 아유, 대사 멋지다. 그죠? 음. 자, 그래서 문제를 잘 보시면 A, B, C가 대소가 정해져 있고 B가 또 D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어서 이 뭐야? B가 두 번 나오네. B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해 보인다. 그죠? 그러면 눈치 까야지. 누구를 꼬려잡자. B를 때려잡자 라는 거지. 됐죠? 어, B의 범위를 알아보자 라는 거야. 됐지? 자, 그래서 A 플러스 이비 플러스 이씨 플러스 D 있잖아. 어, B가 작잖아요. 그래서 A 대신에, A 대신에 B를 쓰자. 그리고 이비는 그대로 두고, 그죠? 그리고 C하고 D는 어차피 자연수니까 일일 때부터 출발할 거 아니야. 그래서 C가 일이고 D가 일이면 삼 이렇게 되고 누가 커? 당연히. 당연히 왼쪽이 크지. 그죠? 어. 자, 그런데 왼쪽이 얼마니까? 십구니까 따라서 삼 비 더하기 삼은 십구보다 작거나 같다. 어, 이렇게 되고 삼 비는 십육보다 작거나 같다. B는 아, 오보다 작거나 같다. 짠! 이렇게 나오는 거지. 됐죠? 그러니까 우리는 B를 일부터 오까지만 빨랑빨랑빨랑 조사하면 된다라는 거지. 에이, 그래 안 그래? 어, 너무 고민하지 말자고. 고민 고민하지 마. 됐죠? 자, 그래서 이제 빨리 노가다로 들어갑시다. 자, 첫 번째 B가 오일 때 그러면 A 더하기 이씨 더하기 D는 구가 되는 거죠. 그런데 이씨 더하기 D는 A가 오 이상이잖아. 그래서 이씨 더하기 D는 사보다 작거나 같은 거지. 그죠? A가 오 이상이니까. 그리고 C하고 D는 오보다 작거나 같잖아요. 그죠? 그래서 C가 오면 안 되고 사 안 되고 삼 안 되고 이 안 되고 일. 일이면 되죠? 어, C가 일이면 D는 일, 이. 됐죠? 그래서 몇 개? 두 개 찾았다. 됐어? 어, 자, 두 개 찾았어. 두 번째, B가 사이면 A 더하기 이씨 더하기 D는 십일이 되고 같은 방법으로 이씨 더하기 D는 A가 사 이상이니까 칠 이하가 되는 거지, 얘들은. 그리고 C하고 D는 일, 이, 삼, 사. 됐죠? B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. 그래서 C가 사면 안 되고 삼이면 D는 일, 하나. C가 이면 D는 일, 이, 삼. 세 개. C가 일이면 D는 일, 이, 삼, 사. 됐죠? 그래서 전부 여덟 개. 됐죠? 세 번째.
B가 삼이면 A 더하기 이씨 플러스 D가 십삼이 되고 이씨 더하기 D는 A는 삼 이상이니까 십 이하가 되지. 그리고 C와 D는 모두 삼 이하. 됐죠? 그래서 C가 삼이면 D는 일, 이, 삼 세 개, C가 이여도 D는 일, 이, 삼 세 개, C가 일이어도 D는 일, 이, 삼 세 개 해서 아홉 개. 어, 또 직접 찾아보세요. 직접, 직접 해봐, 직접. 직접 할 때가 제일, 제일 좋은 거지. 그죠? 어, 자, 그리고 네 번째. B가 이일 때. 자, 조금 올릴게요. 자, B가 이면 A 더하기 이씨 더하기 D는 B가 이니까 십오가 되고 이씨 더하기 D는 A가 이 이상이니까 십삼 이하가 되죠. C하고 D는 일하고 이밖에 안 돼. 그래서 C가 이면 D는 일, 이. C가 일이면 D는 일, 이. 그래서 몇 개? 네 개. 어우, 다 됐어. 이제 마지막. B가 일이면 A 더하기 이씨 플러스 D는 십칠이 되고 이씨 더하기 D는 A가 일 이상이니까 십육 이하가 되고 C와 D는 일밖에 안 되는 거지. 일, 일, 한 개. 에이, 됐어? 어. 자, 그래서 결론. 결론은 일, 이, 삼, 사, 오 번에 의해서 두 개, 여덟 개, 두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네 개, 한 개. 어, 이거 다 더하면 되잖아, 이거. 십구, 이십, 이십사. 어. 자, 그래서 정답은 짠! 스물네 개. 어때요? 됐지? 아우, 또 뭐, 노가다 또 안 하려고 너무 또, 어? 트위스트 추지 마. 어, 그냥 노가다 하세요. 됐죠? 그냥 노가다 하시면 끝나. 됐죠? 예. 감사합니다.